예, 500분이 돌파했습니다. <laughs> 그 500분이 돌파한 거를 고맙습니다. 작년부터 뭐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500분이 돌파했네요. 결론적으로 1000분도 돌파하겠다는 그런 걸로 보이네. 제가 방송을 영 이상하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여튼 계속 증가하고 있네. <laughs> 하여튼 고맙습니다. 감사하다는 것과 또 새로 들어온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면, 미스터 턴은 이게 원래 제 개인적 기록용으로 작년 한 4월 달부터 했는데, 하다 보니 이제 뭐 추천 비슷하게 이래 했다 하는 거 한 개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저는 분할 매수 한 종목을 100만 원 이상 안 한다, 적게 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걸 갖고 또 분할을 하죠. 세 차례 걸쳐가 1차, 2차, 3차 그래 안정하게 하는 거고, 그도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추천한 종목들 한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종목 분석은 안 한다 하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 종목이 뭐 어떤 회사고 그런 건 제가 잘 몰라요. 그냥 그래프를 보고 이제 turnaround 모양을 띄면은 그래 추천한다 하는 거, 그래 그 유의사항이 있으니까 잘 참고하십시오. 그러고 지금 이제 원래 제가 나아갈 바는 역시 좋은 종목을 많이 추천을 여러분들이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많이 추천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뭐 좋은 종목 추천해야 구독자가 점점 늘겠지. <laughs> 근데 구독자가 점점 늘면 뭐야지. <laughs> 그런 거고, 오늘은 제가 요 동영상으로 그만을 할 겁니다. 요 뒤로는 다른 이야기인데요. 하여튼 500분 감사 인사는 요까지고, 요 뒤로는 이제 제가 원래 지금 현재는 거의 저점 영역에 들어왔습니다. 코스피나 삼성전자 전부 다. 근데 영신호가 사실은 며칠 전부터 계속 떴었어요. 떴다가 안 떴다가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데, 초창기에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영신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앞에 동영상 한번 보세요. 그래서 지금 턴은 종합주가를 저점은 저점인데 좀 더 떨어질 수는 있지 않을까 이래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여튼 저점 영역이다. 이 영역은 다시 회복하기 쉽다 그래 봅니다. 그래서 하단부로 한 특별한 악재가 없으면 마이너스 한 2% 정도가 끝이다. 2200 한 80, 90여가 안 끝이겠냐, 죽었다 깨도 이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어떤 악재가 뜨면 어쩔 수 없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계속 인버스를 부분 축소를 해가고 있습니다. 혹은 지금 계속 단타를 하고 있죠. 이건 제 기법이니까 하여튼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지금 계좌를 저한테 어떤 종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자문을 구하는 분들이 계셔. 손님도 그렇고 아까 도아 아버님 같은 경우도 그런 식이더라고 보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따로 카페를 운영을 할 생각이라요. 그 많이 오시라고 하는 말은 아니고요. 뭐 한두 분이나 한 네다섯 분이나 한 그 정도. 그래 뭐 재밌게 안 해보죠 뭐. <laughs> 카페에 계좌 까실 수 있는 분들하고 본인의 신분을 밝힐 수 있는 분들이 오시는 게 맞지 싶습니다. 저는 잘 모르는 데서 진행하는 건 하기 싫거든요. <laughs> 본인들 계좌도 모르고 이러면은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저 잘 몰라요. 사실 굉장히 당황스럽거든. 그래서 계좌를 저를 비밀번호를 가르쳐 달라고 하는 거 아니고 <laughs> 대충 이렇다 하는 걸 알아야 제가 무슨 자문을 해드리고, 어떤 경우는 제가 자문 뭐 하는 것도 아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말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 하여튼 요번 주나 늦으면 다음 주 안으로는 카페를 하나 개설을 해갖고 그 뭡니까 좀 이제 계좌의 어떤 자기의 주식 전반에 대해서 좀 자문을 구하고 싶은 분들은 그 뭐고 그분들 위주로 한번 그래 자문을 한번 해드릴게요. 계좌 까고 뭐 이렇게 하시면 그런 분들을 따로 한번 그러고. 자, 어쨌든 간에 자 정리할게요. 500분이 들어주셔서 되게 감사하다는 것과, 저는 이걸 기록용으로 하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서 하여튼 이제 주의사항은 100만 원 정도를 한 종목을 하고 그 분할 매수한다는 것과, 그리고 그 뭐냐 그 종목 자체는 잘 모르니까 여러분들 종목 분석을 따로 하셔야 된다는 거, 무슨 그 뉴스 같은 거를 따로 체크하시라 하는 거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특별한 종목 추천은 없을 겁니다. 연초에는 조금 자제하려고요. 뭐 내일 하든지 뭐 한번 보고요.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뭡니까 카페에 한 네다섯 분, 뭐 한 두세 명, 한두 분이라도 돼요. 뭐. <laughs> 저 한번 놀아보시죠. 그런 분들을 한번 초빙해가 뭐 해보든지 그래 보려고요. 자, 하여튼 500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 되게 고맙습니다. 오늘 이거 끝입니다. <laughs> 고마워요. 끝.